안녕하십니까. 모델 김보성입니다. 드디어 제 Q&A 시간이 왔네요. 그래서 이거 질문을 몇 가지를 받아봤는데, 자, 질문 주시죠.
네, 그럼 첫 번째 질문 간단하게 요즘 일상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.
요즘 일상, 요즘 뭐 집에서 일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좀 슬프지만은 집에서 게임만 하다가 뭐 커피 한 잔씩 먹고 친구들이랑, 요즘은 진짜 별 하는 게 없어요. 요즘은.
정말 지루한 일상을 보내고 계시네요. 어떻게 하면 이제 질문이 웃긴 게 많아요. 어떻게 하면 보성 모델처럼 잘생겨지나요?
아, 근데 그거는 불가능합니다.
본인이 한 건가요?
불가능합니다, 그거는.
아, 그러네.
뭐 타고나는 거기 때문에.
시작하게 된 계기.
제가 원래 중학교 때는 축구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그만두고, 그 다음에 제가 기계에 관심이 많아서 공고를 또 갔다가 공고에서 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이제 고3 때 김원중 씨가 푸시버튼 나오는 영상을 봤는데 그걸 보고 와 진짜 멋있다 싶어서 주변에서 키도 크고 아, 한번 해봐라 해서 아, 너도 한번 해볼까? 해서 이제 부산에 아카데미를 다녔죠. 그러다가 무작정 20살 때 서울로 올라와서 뭐 좋은 인연들을 만나가지고 모델 시작하게 됐습니다.
솔직히 그러면 실물보다 촬영물이 월등하게 잘 나오는데 비결이 있나요 혹시?
사실 이제 뽀샵을 해주니까 사람들이, 그 관계자분들이 뽀샵을 해주니까 잘 나오는 거고.
인정하시는 거네요. 실물보다 조정한 게 훨씬 낫다는 걸.
그쵸?
포토샵 빨이다.
그쵸? 실제로 보면 되게 검은데 그거 가면은 되게 하얗게 만들어 주셔가지고.
누구나 모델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러면.
아, 근데 그건 또 아닙니다.
아,
해외 나가서 박태민 씹어먹겠다는 얘기가 있던데.
아, 근데 이거 저희끼리 비밀 아니었어요?
훅 던지고 왔다.
혹시 한국에서 본인이 이제 모델 랭킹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으신가요?
아, 근데 이거는 제 생각이니까 딱 이제 2명 빼고 그 밑으로는 저라고 생각합니다. 2명 이제 태민이 형, 수민이 형, 저희 회사니까.
한 명이 빠진 것 같은데요?
아, 이제 박준성. 네, 제가 4등.
아, 그분이 계시는구나 회사에.
그럼 평소 스타일링 팁 같은 거 알려주세요.
평소 스타일링 팁이요? 아, 이건 또 진지하게 들어가야지.
네.
아, 근데 제가 또 편한 옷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제 뭐든지 크게 크게 입는 편인데, 아, 생각해보니까 딱히 스타일링이라 할 것도 없네요.
패션 얼굴빨이다.
입으면 패션이다.
뭐 패션은 완성은 얼굴이다.
아,
그러면 평소에 좋아하시는 컬러
저는 화이트 블랙 되게 좋아합니다.
이유는요?
화이트는 제 피부를 좀 하얗게 만들어줘서, 그리고 블랙은 무난해서. 저 화려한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본인이 남보다 이거 하나는 엄청 잘한다.
아, 남보다 이거 잘한다. 근데 이게 제가 게임도 뭐 어중간하게 하고, 아, 남보다 잘한다? 싸움?
배틀그라운드.
앞으로의 목표.
앞으로의 목표요? 앞으로의 목표. 아, 이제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
그냥 데리러 가요. 그냥.
이제는 <laughs> 일단은 해외 먼저 나가서 제가 하고 싶었던 쇼들 해보는 거고, 그리고 매거진 이번에 보니까 또 매년 하시는 거 뭐 올해 모델, 탑모델, 뭐 10인 뭐 이런 거 있는데 거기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.
어떤 기준에?
거기 들어가면 되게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 거기 들어가 보고 싶고, 그리고 이제 모델 활동이 끝난 후에는 뭐 아직까지는 생각해 본 게 없어서 그거는 차근차근 생각해 보고 현재 목표는 그렇습니다.
고스트로 삼행시 한번 해주세요.
고스트 삼행시?
네, 운 띄워드릴게요. 고,
고추가 <laughs> 스르륵.
스.
저희 Q&A 두서없이 진행했는데 이렇게 좀 막상 카메라 앞에 두니까 긴장이 많이 되네요. 그리고 앞으로 저희 모델들 활동하는 거 많이 지켜봐 주시고, <laughs> 네, 저도 많이 봐주시고, 아무튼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좀 더 힘있게 해주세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
음.
Expect traffic delays and restrictions. Take personal security precautions to avoid becoming a victim of an attack. Avoid crowded public.